네, 안녕하세요. 한국IR협의회 기업리서치센터 김재윤입니다. 오늘은 태성 방문했는데요. 태성 본사 방문을 해서 바로 공장 투어 그리고 부사장님 인터뷰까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네, 지금 보이시는 게 태성 본사 전경입니다. 네, 태성 본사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이곳부터가 저희 공장동이 되겠고요. 여기서 저희 제품을 생산하는 곳입니다.
네. 네. 어우, 장비가 엄청 크네요.
네. 이 장비는 저희도 처음 만들어 보는 장비인데요.
네.
지금 국내의 유수의 업체한테 나가는 장비가 되겠습니다.
네네.
장비 길이를 보시면 이쪽에서 보시면 우리가
네. 이게 장비 하나인가요?
네, 장비 한 대입니다.
와, 엄청 큽니다.
예.
열차 같아요. 거의 KTX 같이 생겼습니다, 거의.
네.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여기서 다 조립을 해서 완성을 한 다음에 저희는 약품 테스트는 하지 않고 물 가지고 누액이나 워터 테스트를 진행한 이후에 다시 장비가 길기 때문에 이동하기 위해서 분리를 해서 포장을 해서 다시 고객사에 하고 다시 조립을 하는 그런 과정을 거치게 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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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이게 완성된 장비
네, 지금으로는 네, 예, 맞습니다.
한 라인이라고 보면 되나요?
네.
아, 네네.
그래서 장비 종류마다 이렇게 길이와 모양이 다 틀립니다.
네. 아, 그렇군요.
네.
아, 이게 이 정도 되면은 금액이 얼마짜리인가요?
금액은 네, 좀 곤란합니다.
말씀하기 힘드시면은 네.
예.
아, 알겠습니다. 제가 지금 장비를 가까이서 못 찍는 이유도 이게 좀 민감한 부분이 있어서 한 요 정도에서 지금 찍고 있습니다. 그쵸, 이게 좀 민감한 부분인 거 맞죠, 부사님?
네네.
네, 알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이거 다 못 보여드리는데 장비 진짜 크거든요. 요거 한번 그냥 요렇게 한번 느껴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네네.
네.
이게 지금 이게 반대쪽에 또 약품 탱크 구간이 있어가지고 뒤쪽에서 보시면 또 공간이 이만큼 차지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아, 네. 알겠습니다. 네, 방금 보신 장비 뒷면입니다. 뒷면에 보시면 약품 투입하는 탱크 이렇게 있고요. 아, 굉장히 큽니다. 장비 사이즈 제가 계속 크다 크다고 하는데 어느 정도 큰지 감이 안 오실 것 같아서 저희 연구원님 가까이 가서 네, 그러니까 성인 사람과 비교해봤을 때 이 정도 사이즈입니다. 네. 네, 뭐 거의 열차 같아요, 열차.
이곳은 저희가 그 기본적인 장비가 다 자동화로 구성이 되기 때문에 여기서 기본적으로 그 장비를 제어하는 그런 각종 전자 부품들을 실장해서 저런 판넬을 조립하는 공간이 되겠습니다.
아, 제어하는 부분.
네네.
네. 그럼 저 캐비넷 같은 게, 아, 네.
네, 맞습니다. 여기서 그 안에 있는 부품들을 그 실장을 해서 저 캐비넷 안에다 넣게 되겠습니다.
네. 아, 그럼 방금 본 저 정도 크기 장비 같은 경우에는 저런 캐비넷 기준 한 몇 개 정도가 셋업이 되나요?
저기는 한 6개 정도.
아, 알겠습니다.
요거는 지금 저희가 아직 출하 일정이 여유가 있는 장비로서 미리 선제작을 해놓고 여기에 임시 보관했다가 아까 보신 바와 같이 장비 조립에 들어가기 전초전에 있는 내용입니다.
네. 네네. 이걸 완성을 하면은 방금 본 큰 장비가 되는 거네요.
네네, 맞습니다.
아. 네. 지금 조립이 다 안 된 작업 준비 중인 부분이고요. 아, 굉장히 넓네요. 아, 그리고 가득 차 있습니다, 지금. 네, 저쪽 구석까지 꽉 차 있어요.
아까 같이 저희가 각 고객사별 제품별 설비에 따라서 저렇게 큰 설비도 있지만 이렇게 뭐 아담한 사이즈의 설비도 있습니다.
네. 네. 그렇게 아담하진 않아 보이는데, 네. 아까 거에 비하니까, 네, 아담하네. 아까 건 기차 하면은 이거는 버스 같습니다, 버스.
네네.
손 연구원님, 이거 한번 또 사이즈 한번 비교해 볼까요? 아까랑 비교해서 어느 정도인지. 네. 네, 한 요 정도 사이즈입니다. 요 정도 사이즈. 네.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여기도 뭐 제어부가 있고요.
하고 있습니다.
아, 이것도 완성해서 출합. 이게 좀 다르게 생겼네요.
네네.
아, 네네.
아까 말씀드린 같이 다 종류에 따라서 장비는 모양은 다 틀립니다.
아, 그렇군요.
네.
네, 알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러한 판재들을 가공하는 곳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사람이 할 수는 없고요.
네.
지금은 전부 그 정밀 가공 기계를 이용해서 저희가 가공을 하고 있습니다.
네. 아, 네.
그래서 위에서 PCB를 가지고 프로그래밍 한 부분을 가지고 이 기계가 적절하게 재단을 하는 부분입니다.
네. 아.
가공 용접입니다. 아까 라우터에서 나온 부분을 가지고 저희가 각 제품 모양에 따라서 거기에 맞춰서 지금 여기서 용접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아. 네.
여기는 PVC 용접이라고 하고요.
네.
기본적으로 저희가 알고 있는 불꽃 용접이나 이런 용접은 아니고 저희가 이 PVC 용접을 통해서 그렇게 입체 모양을 만들면 이게 밖에 현장으로 가서 다시 도킹하는 조립 상태로 가게 되겠습니다.
네. 아. 아, 제가 장비 회사들 다녀봐도 이렇게 용접부터 <laughs> 판넬 자르는 것까지 직접 하는 회사는 처음 본 것 같아요.
네네, 맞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그런 것도 큰 경쟁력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네.
저희 입장에서.
진짜 저는 처음 봤습니다. 깜짝 놀랐네요. 근데 제가 장비 회사 다녀봤을 때 PVC로 이렇게 장비 만드는 회사는 제가 못 본 것 같은데.
예, 기본적으로 그 PCB 공정에는 약품들을 많이 사용을 하기 때문에 약품의 가장 강한 부분이 그 서스나 철보다는 이런 PVC 재질이 가장 적합하다고 판단이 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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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그렇군요. 이게 그 PVC 보시는 분들도 어떤 재질인지 알 텐데 되게 뭐라고 해야 될까요? 가벼워 보여요. 네.
네네네, 뭐 무게는 가볍습니다. 하지만 그러한 그 약품에 대한 내구성은 어느 재질보다도 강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아. 아, 신기하네요. 네.
이곳은 앞서 보신 그런 정면기를 만들기 위해서 저희가 기본적으로 소재 부품을 가공하는 작업실이고요.
네.
기본적으로 저희가 원판을 사다가 그거를 다 여기서 가공을 합니다.
네.
그래서 저희가 왜냐하면 정면기에 대한 기술 유출이 여러 가지 이러한 가공 공법이나 또는 소재의 특성에 따라 틀리기 때문에 저희가 그것을 유출을 방지하기 위해서 내재화를 하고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찍는 건 유출이 아니겠죠?
예, 뭐 이 정도는 예, 문제입니다.
이건 뭐 따라할 수 없는 거. 네. 저는 이런 것들 다 외주인 줄 알았어요. 이걸 직접 하실 거라고 상상도 못 했는데, 직접 이런 걸 다 하시는군요.
그건 아무래도 원래
아, 깜짝 놀랐습니다. 좀 시끄럽거든요. 그래서 자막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런 것들까지 다 직접 깎아서 사용을 하네요.
저희가 그 정면기 각 부품마다 그 합금 비율이나 여러 가지 재질을 좀 다른 걸 썼기 때문에 저희가 그러한 정면기의 특성을 가장 잘 살렸다고 생각할 수 있고요.
아, 네.
요거 보시면 되게 크지만 실질적으로 무게는 얼마 나가지는 않습니다.
네.
이렇게 한 손으로 들어올 정도가 되고요.
그런가요? 뭐, 아,
아,
예.
네.
저는 한 손은 조금
네.
그래도, 네, 그래도 그래도 가벼운 편입니다, 이게.
카메라를 보고 이건 뭐 요만한데 이게 종이장보다 더 가벼울 수도 있습니다.
아, 이거 진짜 가볍네요.
네.
음.
네, 네.
이게 뭔가요?
예, 알루미늄
알루미늄인가요?
음.
재질하고 좀 합금된 재질이 있습니다.
아, 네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저희가 그 각 부품마다 역할에 따라서
금괴, 아, 네.
이건 동고도?
예, 좀 틀리게 쓰는 부분이어서 요거는 거의 비슷한 무게지만 확실하게 틀립니다.
네.
예.
아, 이건 무겁네요.
예.
같은 크기인데, 거의 같은 크기인데 금괴같이 생겼습니다.
예.
네, 아, 기분이 좋아지네요, 갑자기.
네네네. <laughs>
<laughs>
그래서 이런 부분을 저희가 다 이 내재화 시켜서 저희가 정면기를 가공하고 있습니다.
네. 네. 아, 야, 다 직접 만드는 게 좀 너무나 신기해가지고 계속 보고 있어요.
이게 원재료이고, 예, 예.
아, 네네네.
요거를 이제 뭐 반 가공가 다 만 건데 저쪽에서 지금 가공을 하고 있는 겁니다.
네.
이렇게.
아, 방금 본 네, 쇠기둥?
네네. 그 원재료를 활용해서 여기서 지금 예, 치수에 맞게 가공을 하고 있습니다.
뭐라고 해야 되나요? 네. 아, 이런 식으로? 아, 이걸 다 직접 더 가공을 다 해서 쓰십니다.
네, 네.
어.
이런 재질도 지금 아까하고는 좀 틀리지만, 예, 예.
아, 그러네요. 네네.
원재료인데 이렇게 가공은 된 거지만 저희가 무게나 이런 합금 비율이 다 틀리고 있습니다.
네. 음. 네.
그래서 이 부분은 사장님만이 하시고 있습니다.
음. 아.
그 정면기 테스트실로 저희가 활용하고 있는데요.
네.
각 고객사가 원하는 제품의 성능이 나올 수 있도록 여기서 테스트를 하고 그 테스트한 걸 가지고 저희 회사에 정면기 발주를 하고 있습니다.
음.
저 뒤쪽에 보시듯이 브러쉬 종류와 세라믹 종류도 여러 가지가 있기 때문에 그거를 여러 가지 조합을 적정으로 해서 저희가 여기서 테스트를 한 이후에 그 각 고객사에 맞춤형으로 만들고 있습니다.
네. 네. 아. 네. 저희 브러쉬도 그러면은 이걸 사간 고객들이 저희 브러쉬도 거의 다 쓰시나요?
네, 맞습니다.
음.
정면기의 특성이 있기 때문에 그 정면기의 특성에 맞는 브러쉬를 저희가 업체하고 개발을 했기 때문에 똑같은 뭐 저희 고객사 뭐 ABC가 있으면 ABC가 다 브러쉬의 종류가 다 틀립니다.
네. 아. 네. 아, 그렇군요. 아.
이게 보시면 이게 그
네.
PCB 만드는 예, 원재료고요.
네. 아, 이거예요?
네네네.
아. 저 처음 봅니다.
요거를 연마하면은 조금 이렇게 좀 얇아지고요.
네.
더 얇게도 연마를 하고 있습니다.
음. 네. 음.
저희가 지금 장비 출하를 앞두고 아까 말씀드린 같이 워터 테스트를 진행 중에 있는 거고요.
네. 네.
저희가 이런 테스트의 과정을 완벽하게 한 이후에 고객사에 출하를 하게 되었습니다.
네.
그래서 여기서는 제어까지 다 그 통신 신호를 보기 때문에 저희가 준비를 하고 장비가 나가고 있습니다.
아. 네. 아. 네. 그 장비 역할이 어떤 역할을 하는 장비인가요?
이 장비는 그 동도금한 이후에 수세 처리를 하는 장비로서 저희 앞단에 예를 들어서 동도금 장비가 붙을 거고요.
네. 네. 네.
저희 장비를 활용을 해서 그 동도금한 거를 물로 세척하는 장비입니다.
아. 알겠습니다.
앞서 3층에서 잠깐 보셨듯이 모든 제품은 약품 처리와 수세를 한 이후에 건조의 과정을 거치게 되는데 이 부분이 아까 건조기의 완성품이 되겠습니다.
네. 네. 아, 이쪽이 건조.
네.
네. 그러니까 여기로 이제 완성된 제품이 나오는군요.
네.
아, 지금 롤이 움직입니다.
일단 이건 무접점이거든.
아, 이런 식으로.
Non-contact용이거든. 제품 컨택이 조금 더.
이런 식으로 구동이 됩니다.
옆면을 보시죠.
아. 생각보다 소음이 발생을 안 하네요. 네, 1층 자재 창고입니다.
네, 저희가 3층의 자재창고도 별도로 그 영역을 구분해 놨는데요.
네.
이쪽 같은 경우는 저희가 고가의 장비 또는 무거운 그 부품들을 보관하기 위해서 만든 기존의 자재 창고입니다.
네. 음. 네.
저희가 ERP상에 그 자재를 쉽게 찾기 위해서 지금 이 각 rack별로 번호와 그 다음에 층수를 등록해 놔서 저희가 전산을 활용하면 쉽게 부품의 위치를 확인해서 찾을 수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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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 재고 관리도 자동으로 다 하시고.
네, 맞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저희가 그 설비를 제작하면서 들어가는 부품의 종류가 워낙 많기 때문에 이렇게 분류를 잘 해놓지 않으면 저희가 좀 어려운 상황이 있습니다.
네네. 네. 아. 제가 뭐 자재는 한 몇 개월치 정도 사시는 거예요?
자재는 지금 같은 경우는 뭐 장납기 부품 같은 경우는 6개월에서 9개월 정도까지 저희가 미리 구매를 해놓고 있습니다.
네. 네네네. 알겠습니다.
네, 저희가 앞서서 태성 공장은 잘 둘러보고 왔고요. 이번에는 부사장님과 얘기 나누면서 기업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남영 부사장님과 함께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 귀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먼저 태성에 대해서 간략하게 기업 소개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저희 회사는 한마디로 요약하자면 PCB에 필요한 핵심 설비인 습식 설비 및 연마용 설비를 생산하는 그 PCB 자동화 설비 전문 기업입니다. 저희는 그 2000년 태성 엔지니어링이라는 회사로 창업하였으며 수입에 의존하던 수동형 정면기를 자동화를 접목한 정면기로 개발해서 최초의 국산화를 시도하였으며 2006년 사업 확장을 위하여 법인을 설립하게 되었습니다. 그 이후로 저희가 습식 장비 시장에 진출하게 되면서 현재의 태성으로 이루어지게 되었습니다. 습식 제조사로는 최초로 작년 6월에 신현스펙 5호와 합병을 통하여 코스닥 상장을 하게 되었습니다. 본사는 지금 방문해 주신 안산에 위치하고 있고요. 중국 동관시의 합작법인과 베트남 하노이의 종속법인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네. PCB 자동화 설비 기업인 태성에 대해서 알아보고 있는데 경쟁력이 굉장히 중요할 것 같은데요. 이 태성만이 갖고 있는 경쟁력은 어떤 것들이 있나요?
예, 첫 번째로는 현재 PCB 기판의 미세 회로와 그 다음에 초박판화 등의 고사양 PCB의 요구에 부합하는 설비를 생산하는 능력을 가지고 있는 회사고요. 산업군의 사용처에 따라서 휴대폰, 자동차, OLED, 반도체 등 그 여러 사업 분야에 필요한 PCB를 생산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진 회사다라고 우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두 번째로는 습식 공정에서 사용되는 설비에 그 설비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저희는 그 설비 중에 거의 대부분을 생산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는 회사고요. PCB 회로 형성 공정에서 가장 중요한 에칭, 현상, 박리를 하나의 통합된 라인으로 구성한 DES 라인은 세계 최고 수준의 품질을 인정받고 있습니다. 이외에도 연마기의 경우에는 세계 일류 상품으로 선정될 만큼 기술력을 인정받고 있고요. 이러한 기술력이 저희 태성의 가장 큰 경쟁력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러면 태성이 지금 계획 중이거나 진행 중인 신사업 그리고 신규 아이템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궁금하고 또 향후 비전이나 계획도 함께 말씀해 주시죠.
현재 당사 설비 기술력을 바탕으로 진행 중인 2차 전지 관련 설비 시장으로의 진출과 당사 설비를 활용한 플러깅 사업과 유사한 임가공 사업의 확대를 진행 중에 있고요. 당사 기술 및 인프라를 활용한 소재, 부품 등으로의 사업 다각화를 계획하고 있습니다. 가장 기본적인 거는 지속적인 신기술 개발을 통하여 세계 최고의 PCB 자동화 설비 전문 기업이 되는 게 가장 큰 목표입니다. 현재 이슈가 되고 있는 미국과 중국의 반도체 관련 분쟁이 있는데요. 그런 경우에 지금 중국 공장은 현지대로 유지를 하지만 지금 다국적 기업 같은 경우에는 동남아 시장으로의 PCB 공장을 신설을 추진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거에 따라서 저희도 설비 수요가 증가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네, 말씀 잘 들었습니다. 오늘 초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